하세요. 눈을 감아요. 자, 짜잔! 눈 떠보세요. 이게 뭐야?
하츄핑.
이게 하츄핑이야?
아, 하츄핑 너무 예뻐.
와, 하츄핑 너무 예뻐? 선물이야.
여기
응, 이거 엄마가 선물 사줬어.
케이크도 있어. 딸기도 있네. 너무 맛있겠다. 아까 안 먹었는데. 하츄핑 안녕. 안녕.
하츄핑이야? 알았어. 이제 아정이 해.
빨리, 빨리 뜯어봐요.
손 다친다.
왜 안 나오지? 여기 끈이 있어. 여기 끈.
자, 아빠 해줄게.
아빠 여기 끈이 또 있어요.
응?
아빠 빨리 약 넣어줘. 와! 어? 하츄핑.
응.
엄마, 아빠, 저 약이 넣어야 했죠.
응? 약 내야 돼?
약 좀 넣어야 하는데.
알았어. 아빠 약 넣어줄게. 줘봐.
응.